전국 방방곡곡 숨은 맛집을 찾는 당신을 위해 택시 맛객이 떴습니다.
그대를 바라볼 때면 모든 게
뭐죠?
심상치 않아요.
멈추죠.
오. 찬란하고 쓸쓸하신 분들?
듣고 있나요?
맛집의 후예다운 늠름한 자태 멋있으십니다.
아, 맛집의 후예.
찾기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내지 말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기대해보겠지 말입니다. 강무남 택시마켓.
충성 맛있게 먹기로 맹 받았습니다.
충성! 떠오르는 먹방 스타 이모규 택시마켓.
어허.
잃어버린 여러분의 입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네 입맛 사냥꾼 최진용 택시마켓.
찾아주세요.
택시마켓 3인방과 함께 떠나볼까요? 오늘 소개할 맛집은 어딘가요?
주인이 차려주는 식당이 아니고 자연이 차려주는 그런 식당입니다.
자연이 차려주는 밥상이라니 설렘 가득 안고 식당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오늘의 주인공 바로 생선구이인데요.
오.
앞뒤 노릇노릇하게 구워 육즙이 팡팡.
세상에.
캬, 밥을 부르는 자태입니다.
진짜.
특히 이곳 생선구이를 추천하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흘러내려요.
생선구이집은 너무 많은데.
생선구이 집은 많아도 이 집은 특이하게 자연산 생선구이 집이에요.
어떤 생선이든지 다 자연산이니까 믿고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집 없어요.
맛객과 손님 모두가 칭찬한 이곳만의 특별함. 제철, 국내산, 그것도 자연산 생선으로만 요리를 한다는 건데요.
자연산.
자연산만 쓰신다는 게 맞아요?
예, 맞지요. 생선 자연산만 쓰고 말고지요. 예.
자연산이요?
아니 뭐 한두 가지라도 좀 섞여 있진 않아요?
아이고, 절대로 자연산만 씁니다. 양식 같은 거 안 들어놔.
참돔만큼이나 빼어난 감칠맛을 자랑하는 볼락구이부터 담백한 맛이 일품인 우럭구이, 그리고 고소한 맛의 대명사죠. 등푸른 생선 참치도 있고요.
다 야생에서 온 거란 말이죠?
여기에 제철 맞은 가자미 구이까지 아주 넉넉히 담습니다.
보통을 나가는 게 아니고요. 자연산이다 보니까 오늘은 이거 잡히면은 이거 나오고 저거 잡히면 저거 나오고 그래요.
와.
놀래미도 나오고 놀래미도 나오고 뭐고 이렇게 희한한 거 다 나와요.
하도 다양해서.
적게는 두 가지부터 많게는 5가지까지 손님 수에 따라서 바다가 주는 대로 다른 구성의 밥상이 차려진답니다.
바다가 주는 대로.
운이 좋으면 매번 다른 생선을 먹을 수도 있는데요.
생선 종류는 달라도 공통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감탄사 절로 나오는 그 맛입니다. 그죠?
자연산은 굉장히 우리 입맛의 그 촉감이 굉장히 부드럽지요.
기가 막힙니다, 한마디로. 어? 이 말을 표현하기가 힘들 정도로 입속에 생선구이가 들어가면은 밥을 안 먹게 되고 생선만 그냥 통째로 들고서 막 뜯고 싶어요.
오.
젓가락은 no no, 양손으로 들고 먹게 된다는 마성의 맛.
육질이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운 그 오메가 그런 맛이 그냥 살아있는 것 같아요.
바다에서 갓 잡아 더욱 깊은 풍미를 자랑한다는 이곳만의 모듬 생선구이. 그냥 지나칠 수는 없죠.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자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어디서 가져오시는 거예요?
아, 내일 아침 5시 되면 가니까 저 가지러 가니까요. 같이 가시 보실래요?
암요 암요 가야죠. 새벽잠 쫓아가며 식당을 찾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가시는 거예요?
예, 연안부두로 갑니다. 물건 실으러. 예.
연안부두요?
싱싱한 생선을 가져오고자 서울에서 인천까지 무려 1시간 거리를 매일 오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공판장이 아닌 선착장인데요. 첫 배로 들어온 물건들을 하나 둘 옮겨 싣기 시작합니다. 자연산 생선이 담긴 상자들이라는데요.
방금 잡은 거죠?
어우, 많다.
맞네요, 진짜.
이게 어디서 오는 거예요?
대청도에서요. 동생이 보내주는 생선이 직접 잡아서 보내주는 거죠.
인천에서도 먼 북쪽 백령도 바로 아래에 자리한 대청도는 예로부터 어업이 활발한 곳인데요. 이곳에서 동생 내외가 직접 생선을 잡아 보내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생선 그래도 잘 받았다.
아, 물건이요?
아, 어야.
받았어? 네.
앉아, 잤는가 봐. 오늘 배 안 나가나?
네, 오늘 안 나가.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대청도 앞바다에 잡으신 거예요?
네네네.
<laughs> 직접 잡으신 거 맞죠?
네, 아, 그럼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네.
감사합니다.
잘 자, 더 자라. 더 자라.
동생의 수고 덕분에 오늘도 싱싱한 생선을 가득 싣고 출발합니다. 새벽같이 받아온 자연산 생선, 오늘의 바다가 선물한 생선은 감칠맛 좋기로 소문난 볼락인데요.
아, 빨개요.
자, 일단 가장 먼저 할 일은 깨끗이 손질하는 겁니다.
생선의 내장과 불순물을 잘 씻은 다음 맛을 더하는데요. 30년 경력 사장님의 감으로 염도를 맞춘 소금물에 생선을 넣으면 끝! 이거면 충분하답니다.
예?
싱싱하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여지도 안 하고 소금만 딱 넣어 구워도 진짜 맛있어요.
냉동 상태의 살이 단단한 다른 생선과 달리 살코기가 부드럽기 때문에 5분만 염장하는데요. 살이 부서지지 않도록 구이용 오븐이 아닌 팬에서 살살살살 뒤집어가며 굽습니다. 아우, 그냥 노릇노릇 맛깔난 자태를 뽐내는 생선들. 저거 그냥 한 점 뚝 떼다가 밥 위에 착 얹으면 그냥 아우 그냥 없던 입맛도 살아나갔어요.
와,
이미 불끈 솟죠?
아우 그냥 입맛 당긴다.
진짜 맛있겠다.
바다가 선물한 건강한 한 접시 자연산 제철 모듬 생선구이 납시오.
예!
생선 사람만 나왔어요. 네. 갖다 드리세요.
그렇죠, 그렇죠. 양손 가득 맛있게 즐기면 됩니다.
감칠맛이 난다 그럴까? 입에서 딱딱 땡겨오는 그런 맛을 느껴져요.
여기에 빠질 수 없는 맛이 있었으니 메인 요리만큼이나 입맛 돋운다는 다양한 반찬들입니다.
생선구이를 시키잖아요. 시켜놓으면은 반찬이 한 열대까지 딱 나오니까 그거 주워 먹다 보면 배가 다 불러버려요.
내 어머니가 만드는 반찬 마냥 아주 맛깔나게 맛이 있어요.
솜씨가 좋으신가 봐요.
하나하나 최선의 정성을 들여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제철 맞은 양념 피조개를 시작으로 매콤 자작하게 졸인 두부조림과
우와!
큼직큼직해요.
알싸한 맛이 일품인 갓김치까지 무려 10여 가지의 반찬을 함께 즐길 수 있다는데요.
꼬막 놀랍네요.
이를 위해 사장님이 매일같이 향하는 곳이 있었으니 바로 근처에 자리한 농산물 시장입니다.
아,
이곳에서 사장님은 유명 인사라는데요.
아따 미나리는 싱싱하고 좋네. 일단 좋다요. 팽이는 얼마야?
15,000원.
어?
팽이가 15,000원에 16,000원이야. 16,000원.
어이구, 팽이 그만이 많이 올랐겠네.
맨날 싸워, 맨날. 맨날 싸우세요?
나는 사기하라 크고.
아줌마랑 싸워. 우리끼리 싸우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사면서 그냥 그렇게 하는 거지 뭐.
네.
착한 아줌마야.
깐깐함과 부지런함을 무기로 항상 최상의 재료만 구입합니다.
물건이 싱싱하고 또 사고 그렇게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좋았어. 저는 시장 다니는 그런 습관이 딱 되었어. 저는. 내가 가서 직접 가서 보고 눈으로 보고 사야 된다 하는 이거 딱 그 습관이 바뀌었어. 그래.
때문에 이곳 반찬은 매일 달라집니다. 그날 구입한 재료에 따라서 요리가 결정되기 때문인데요.
오, 매일 가도 되겠어요.
네.
종류는 다르지만 적어도 10여 가지의 반찬 개수는 꼭 채워서 준비한다는데요. 우리 손님들이 푸짐하게 먹길 바라는 마음으로 모두 사장님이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우거지 된장국.
아, 오늘도 바쁘다 바빠.
아니, 일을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 그렇네요.
아이고, 일을 많이 하니까 손이 비틀어졌어요. 손이 비틀어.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손이 비틀어져.
어휴.
아이고.
손이 비틀어졌다고. 이거 손 비틀어졌어, 비틀어.
세월의 고단함이 고스란히 느껴지는데요. 새벽부터 밤까지 이어지는 식당 일 속에서도 좋은 음식이 좋은 사람을 만든다는 믿음으로 늘 최선을 다한다는 사장님. 정성은 기본이요, 따뜻한 마음까지 담긴 음식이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신선한 재료와 30년 경력 손맛의 완벽한 만남. 그 진가를 엿볼 수 있는 요리가 또 있습니다.
뭐예요?
서울에 뭐 이렇게 특이하게 홍어 잘한 집은 없는데 아주 이 집은 아주 특별하게 잘합니다.
여기 홍어는 대청도 홍어를 쓴대요.
바로 홍어 요리인데요.
오,
이건 역시 대청도에서 갓 잡은 생물을 직접 손질해 요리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크네요.
홍어는 흑산도에 갔다가 대청도로 왔다가 그 물줄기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게 물줄기를 타고 갔다가 이 알을 놓을 때는 흑산도 가서 놓는데요.
홍어는 서해 낮은 수온을 따라 대청도와 흑산도를 오가는데요. 흑산도만큼이나 대청도에서도 많이 잡히는 어종 중 하나입니다.
이야.
다만 먹는 방법이 조금 다른데요. 홍어를 손질해 삭혀 먹는 흑산도와 달리 대청도에서는 싱싱한 홍어를 그대로 손질해 회로 즐겨 먹는답니다.
오.
아, 삭히지 않고요?
삭히지 않은 홍어회는 쫄깃한 식감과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특징인데요.
어,
때문에 홍어를 잘 못 먹는 사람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와, 이 홍어회는 못 먹어봤는데.
저도요.
여기에 새콤달콤한 양념장을 더해 조물조물 버무려 먹는 홍어 무침은 또 다른 별미인데요.
이야.
아삭한 채소와 곁들여 한 입 먹으면 캬, 생각만 해도 군침 돕니다. 밥에 비벼 먹어도 일품이죠. 사장님, 밥 한 공기 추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홍어뼈를 넣고 푹 끓인 홍어탕까지. 찬바람 부는 날 요거 한 모금 후룩 하면 그냥 몸이 쫙 풀리겠네요.
아주 탕이 아주 그냥 기가 막혀요. 그 국물 맛이 시원하고.
탕이.
네.
탕이 제일 맛있어요?
그 맛은 일품이에요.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홍어탕도 좋지만 홍어 무침이 더 좋지요. 부침이 더 맛있고.
그거 몰라서 그러지 그거는 그냥 입맛대로 하려 보면은 홍어탕이 일맛이에요.
이 친구는 소주를 안 먹을 줄 모르니까 국물에 대한 맛을 모르는 거예요.
특히 홍어탕은 취향 따라 매운탕과 맑은 탕을 골라 먹을 수 있는데요.
맛있게 드세요.
이게 맑은 탕?
우리 맛객님들의 선택은 홍어 매운탕.
매운탕이죠, 이거. 오.
칼칼하면서도 시원한 국물 맛이 으뜸이랍니다. 한 소끔 푹 끓인 홍어탕을 사이좋게 접시에 나눠 담고요.
대접인데요.
자, 그렇죠. 한 입 가득 야무지게 즐겨주세요.
냄새 쏘는 그런 탕이 아니고 그냥 일반 손님들이 먹기 좋게 만든 그런 탕이에요.
어제 술을 먹었다. 그러면은 그 홍어탕 국물을 딱 한 사발 집어넣고 속이 싹 아주 시원해집니다. 아주 아주 시원합니다.
속이 그냥 뻥 뚫리는 홍어 매운탕 국물. 그 맛의 출처를 찾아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홍어탕은 회를 썰고 남은 부위로 끓이는데요. 별다른 육수 없이 각종 재료를 더한 다음 손질한 홍어를 넣는데 끓이면 끓일수록 깊은 맛이 우러나기 때문에 별다른 재료가 필요 없답니다.
자연산 그걸 하니까 끓이면 국물이 콧물 나고 너무 맛있는데 그 자체가 맛있는데 재료를 많이 넣을 거 뭐 있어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향을 더할 채소를 넣고 한 번 더 푹 끓이면 완성! 생홍어로 끓인 덕에 특유의 냄새 없이 즐길 수 있는데요. 대청도 바다가 선사한 별미에 우리 맛객님은 물론이고 손님들도 푹 빠졌습니다. 자연산 생선으로 만든 푸짐한 한상 차림 어떠셨나요? 택시맛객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